너 무슨 말 하려고 한지 알겠는데 트집 잡지 마. 이제 별걸 가지고도 다 트집이다. 어? 아, 예. 어머니는요?
지금 라운딩 중이십니다.
그래요? 그럼 일로 와봐. 별채로 샴페인 좀 갖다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어디 가는 거예요?
따라와 봐. 어때? 여기서 집안 전체가 다 보이고 저쪽으로 아버지 집이 보이니까 우리끼리 있기도 좋고 부모님이 부르시면 바로 달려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일석이조야. 어때?
뭐, 좋네요.
겨우 그것뿐이야?
뭐가요?
당신 반응이 겨우 그것뿐이냐고.
아, 나 원래 호들갑스러운 거 싫어하는 거 당신도 잘 알잖아요.
우리 신혼여행 어디로 갈까? 물론 내가 휴가를 얼마나 받아낼 수 있겠느냐가 관건이겠지만 말이야. 최근 들어 엄청 쪼이고 있는 분위기거든. 선배 검사 하나가 돈을 받았어. 사람이라는 게 참 무서워. 아무리 성공을 해도 출신이라는 건 무시하기 어려운가 봐. 그 선배 사시 삼십구의 수석이었어. 가난한 집 공부 잘하는 장남이었는데 결국엔 이만하면 성공했다는 대목에서 역시 돈 때문에 발목이 잡히네? 누구한테 문자 보내는 거야? 왜 이렇게 놀래?
아니에요. 이리 줘요.
당신 오늘 중학교 이 학년 같은 거 알아? 아까 차에서부터 계속 핸드폰 만지작거리면서 어쩔 줄 모르던데 스마트폰 중독인가?
이리 줘요.
가만히 있어. 누군지 알아야겠어.
왜 이래요? 남의 물건 가지고. 그러지 마요. 이리 줘요. 미안해요. 그 방송국에 보내는 거였어요. 오늘 올라왔다고 내일 다시 출근한다고요. 스케줄 체크하고 원고 체크하고 있었어요.
나하고 있을 땐 나한테만 좀 집중해줄 수 없나? 내가 언제 당신 앞에 두고 딴짓하는 거 봤어?
알았어요. 미안해요. 안 할게요.
어쨌든 건배하자. 자, 결혼은 두 달 남았고 살집도 정해졌고 모든 게 만사 오케이 잘 되고 있어. 기분 좋아. 뭐 당신 여전히 까탈스럽고 못되게 굴긴 하지만 그럴수록 매력 있어. 잡아놓은 물고기 아닌 것 같아. 은근 승부욕 돋는 게 스릴 있고 지루하지 않아. 뭐 물론 결혼해서는 한 삼십 년쯤 산 마누라처럼 좀 편안해졌으면 하는 바람은 있지. 좀 뚱뚱해져도 좋고 말이야. 조직 일도 잘 되고 집안도 평화롭고 내가 평생을 바쳐 사랑할 만한 여자가 지금 내 앞에 있어. 그러니까 건배하자고. 당신과 나, 우리 결혼, 그리고 우리 미래를 위하여. 건배.